제가 요번에 한국에 가서 십 박 십일 일을 있었는데 이제 십 박째 마지막 날이에요. 종로에 사시는 이 형님이 저기 그 우리 저 라오스 우리 집에 오셨던 구독자님들 같이 서울서 만나자 그래가지고 몇 분이 참석을 하셔서 같이 저녁 먹고, 아니 점심이지, 오후 세 시에 만났으니까. 그리고 고용성님도 그 불편한 몸으로 저 그 박 부장님하고 같이 오셨었고, 그분들 가시고 또 뭐 저 지방에서 오신 분들 가실 분들 가시고, 이 친구는 오준이라고 가수예요. 음반도 내고. 그랬는데 이제 이 친구가 저랑 같이 라오스 따라가겠다고. 라오스 처음 가시는 거래. 그래가지고 합류를 했고, 그게 또 새로운 분들이 또 합류도 하고 가실 분들 가시고, 그러면서 이 차 한잔 하러 가자 그래가지고 여길 왔어요. 요 콜라텍도 아닌데 꼭 콜라텍처럼, 야, 그 종로 삼가에 그 여기 이렇게 노인네들만 그냥 어 바글바글 모여가지고 대낮부터 이렇게 술을 마시네. 어, 뭐 할매들도 많이 오고, 어, 이 할배들도 많이 오고, 봐, 전부 나이가 다들 연세 드신 분들이잖아. 그 연세 드신 분들끼리 이렇게 노는 놀이터가 있다는 걸 난 처음 알았어. 대낮부터 이렇게 손님들이 많아. 그래, 일 차 이 형님이 저보다 연세가 많아요. 예, 형님이 일 차 계산하시고, 저 고용성 그분이 아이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자기가 반부담할게요 그래갖고 두 분이 일 차를 계산 다 하셨어. 여기서는 또 이 형님이 야 내가 쏠게 또 그래가지고, 그래서 지금 여기 와가지고 또 이 형님이 또 이 차를 또 사는 거야. 이래서 이제 이 차가 돼버렸어. 그러자 또 저렇게 새로운 분들 또 두 분 또 구독자님들 오시고, 아직 날도 안 저물었잖아. 대낮부터 말이야. 이날 내가 오후 세 시부터 먹기 시작을 했으니까 참 젊었을 때 해본 거지, 나이 먹고선 이렇게 술독에 빠져본 게 처음이야. 아주 즐거운 술독이지 뭐. 그리고선 이제 여기는 삼 차.
그 삼 차는 아, 내가 내야지. 어? 그래가지고 아, 일 차, 이 차 계속 그렇게 돈을 썼는데 아, 나도 한번 사야지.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선 또, 하, 또 삼 차가 돼버렸는데 나는 저기 그 시골 촌놈인데다가 라오스에 있다가 여기 가니까 계산하면서 사실 깜짝 놀랐어. 저기 저 노래는 두 곡에 만 원이고 이 과일이 한 접시가 사만 오천 원이더라고. 맥주도 저 이업짜리 조그만한 게 육천 원, 소주 팔천 원. 어우, 비싸더라고. 내가 한국에 있었으면은 이런 데가 한번 가려면 큰 맘 먹고 가야 돼. 그런데도 여기에 봐, 전부 연세 드신 분들만 오셨잖아. 자, 할배 할매들. 그 할배 할매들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다는 걸 난 이날 요 종로에 가서 처음 알았어요. 부산에서도 콜라텍에는 이제 그 옆에 이런 게 붙어 있는데 거기는 일찍 끝나죠. 근데 여기는 뭐 종로에는 대낮부터 밤늦게까지 야, 이런 게 돌아가. 참 서울에 저기 노인네들도 놀기 좋은 동네야. 돈만 있으면. 그러니까 뭐 이 나이에도 뭐 저렇게 뭐 같이 노래하고 춤추고 저래고 노는 거야. 어? 젊었을 때하고 뭐 나이만 들었지 똑같지 뭐. 놀면 재밌지. 저 서빙하는 할매하고도 말이야 저렇게 응? 같이 서빙하는 할매도 놀아주고 그러니까 재밌지 뭐. 또 저 여자들끼리 할매들끼리 오면은 또 부킹도 시켜주더라고. 어? 저 할매들 어떠냐 그러면서 막 부킹 시켜주고 그래. 그 옛날 그 나이트클럽, 우리 젊었을 때 나이트클럽에 그 가면은 막 옆에 부킹 시켜줄라 그러고 또 부킹 시켜달라 그러고 그래갖고 부킹 오면은 야, 어, 내가 계산 다 할게 뭐 막 그러고 그랬었잖아. 그때 그게 이게 나이 들어서도 그대로 나타나는 거야.
저 친구 참 재밌는 친구야. 지금 저 전화기 이렇게 드는 친구. 음반도 내고 그런 가수라는데 전직이 참 우스워. 참 재밌어. 사람도 재밌는데 전직이 대검찰청 공무원 출신이야. 걔 연금 생활하지. 그런데 가수 음반도 데뷔를 했어. 그리고 여기는 또 사 차. 그리고도 또 집에 못 가서 이거 봐. 어두웠잖아. 또 야, 생맥주 한 잔 더 하고 헤어지자. 아유, 저 형님 저 연세도 많으신 분이 아유, 술도 세고 체력도 대단하셔. 라오스에서 보면은 아유, 여자도 잘 꼬셔. 그 진짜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 아주 재밌게 노셔. 색소폰 하겠다고 색소폰도 하나 사가지고 오셨었거든. 근데 뭐 색소폰 잊어버리고 뭐 어쩌고 저 막 그러는 바람에 색소폰 뚜껑도 안 열어보고 그냥 놀다가 그냥 도로 가져가셨어. 또 할배가 할매만 한다고 저 또 연세 많으신 분이 한 푼 도와달라고 저렇게 오니까 이 친구 돈 꺼내다가 <laughs> 저 오만 원짜리 저 봐. 저 돈 꺼내다가 저걸 갖다가 그냥 바닥에 떨어뜨렸어. 그래가지고 그냥 돈이 다 흩어졌어. 그러니까 옆에서 그냥 음, 이 할매는 오만 원짜리 하나 줄래라 하셨나 보지. 그런데 옆에 친구가 만 원짜리도 없어. 이 친구가 전부 오만 원짜리만 있어. 그러니까 옆에 친구가 만 원짜리 하나 이렇게 도와주네. 그래, 카드? 아, 할매 보고 이거 카드 안 되냐? 어? 내가 카드로 할게. <laughs> 막 그러시는데 요즘은 저런 것도 카드 단말기 가지고 다니면서 하면 재밌겠어. 돈이 없어 그러면 아유 카드도 됩니다 그러면서 말이야. 그러면서 그리고 방도 그 종로 형님이 야 우리 동네 왔는데 방 내가 얻어줄게 이러면서 이 방도 또 종로 형님이 얻어주셨어. 그 방에 들어갔는데 자려고 들어가서 샤워하고 그리고 이제 요번에 이 친구는 라오스에 안 들어가요. 그런데 지방에서 왔거든. 걔 나하고 아주 절친.
나하고 그러니까 팔십 년도에 내가 묵호에 처음 갔을 때 그때 묵호에서 음악하던 친구, 이 친구는 지금도 음악을 해, 서울에서. 그게 이제 내가 왔다 그러니까 늦게 또 여길 또 종로 삼가까지 나온 거야. 그래가지고 야 이제야 시간 나서 나왔다 그러니까 또 나왔지. 잘라 그러다가 걔 나와가지고 또 이 친구하고 술자리가 또 시작이 됐어. 이 친구는 저기 그 묵호에서도 유명하지만 동해시에서도 유명하고, 그 묵호에 있다가 동해시에 있을 때 내가 그게 몇 년도더라? 팔십오 년도인가 팔십육 년도인가 이때쯤에 내가 동해시에서 돈 벌어가지고 충주에 나이트클럽 차려나갈 때 내 바로 뒤타로 이 친구가 들어왔었지. 내가, 내가 하던 그 밴드 일자리를, 올겐 독주 일자리를. 그때 진짜 돈 잘 벌었어. 인기도 있었고. 이거 얼굴 잘 못 봐요. 못 보고 올 때는 뭐 한 십 년 정도 서로 소식도 모르던 적이 있었어. 그랬다가 또 다시 또 연-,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다시 찾았지. 그래서 옛날 추억 얘기하고 이 친구하고 뭐 앉아서 뭐 얘기하면은 심심한 줄을 몰라. 그런데 이 친구가 내가 라오스에 이렇게 있다니까 이 친구는 평생 비행기 한 번도 못 타봤대. 외국 여행을 해본 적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당장 여권 만들어라. 내가 너 비행기표 끊어가지고 내가 어? 라오스 우리 집에 와서 여태 살던 것하고 색다른 어? 그런 경험 내가 하, 하게 해줄게. 그러면서 라오스에 여행 와라 약속을 했어요. 아, 친한 친구 내가 불러서 어? 재밌게 여행 한번 해주고 싶잖아요. 아, 그런 게 세상 사는 낙이죠. 친한 친구하고 같이 있으면 어? 얼마나 그 시간이 즐거워요. 거기다가 이렇게 가, 한국에서 만나도 이렇게 반갑고 좋은데 이 친구를 내가 라오스 불러가지고 어, 이것저것 첫 경험 시켜줄 게 얼마나 많아. 생각만 해도 기분 좋지. 그래서 이 친구 제가 조만간에 이 친구 여권 만들면 그러면 라오스 우리 집으로 제가 초대할 겁니다. 이 친구뿐만 아니라 요번에 아쉬운 게 수원에 사는 내 후배가 있는데 목수일이에요. 저 실내 장식. 참 나, 내가 살면서 그 친구만큼 고마운 친구가 없어. 고마운 후배지. 나한테 형님 형님 하면서 지금까지도 잘 따르고. 그 친구도 해외여행을 안 해봤어. 내가 그 친구 요번에 꼭 만나려고 그랬는데 만날 시간이 없어서 못 만나고 왔어요. 그 친구도 이 친구하고 같이 라오스로 꼭 내가 초대해가지고 진짜 시간이 허락하는 대로 다들 바쁘신 생활을 하고 있지만 뭐 다음은 일주일이라도 열흘이라도 와서 라오스에 초대해서 제가 같이 정말 즐거운 추억 만들고 싶습니다. 나이가 더 들기 전에. 이번 여행은 손 뭐 이런 식이에요. 그냥 한국에 가서 볼일 볼 거 보고, 그리고 구독자님들 보다는 내 친구들 만나러 갔죠. 가족들하고. 그 친구들 만나고 또 중간중간에 또 구독자님들도 만나고 이러면서 십 박 십일 일을 정신없이 보냈습니다. 아, 십 박 십일 일이 길지 않았는데 아우, 너무 짧게 흘러갔어요. 너무 빨리 흘러갔어. 그게 조금 아쉬워요. 내일은 이제 인천 나가서 한국으로, 아니 저기 뭐 라오스로 돌아갈 겁니다. 내일 라오스에 저랑 같이 가신다는 분도 몇 분 계세요. 그래서 그분들도 아마 저기 표를 같이 끊었다 그러고, 또 지금 비엔티안에서 같이 사바나켓 가겠다고 기다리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같이 들어올려서 가면 되죠. 뭐 저는 뭐 어느 누구도 오라 그러지 않습니다. 근데 같이 가보고 싶다 그러면 아예 오세요. 그냥 저는 그냥, 그냥 시원시원합니다. 그냥 뭐 크게 가리는 거 없어요.